난 요 세트 귀엽잖아? 아니야?
난 잘 모르겠어.
뭐야? 이거 이런 걸로 할까?
Hello world.
요거 두 개 세트?
코딩하는 거 아니야?
Hello world. 그리고 나는 헬륨 풍선 있으니까 파티 분위기가 난다.
응. 오.
날린다.
Hello baby.
이거 날리면 끝이야 이거.
<laughs>
이거 끝이야 이거. 이상해? 좀 땡겨봐 이거 좀. 어, 좋다.
C 가운데 와야 되는 거야, 이 줄 사이가.
아니, 저, 저 끈으로 할까? 저 빨랑빨랑 끈. 양쪽으로 다 길게 해.
어? 그지? 파랑, 파랑은 흰색이 확실히 나은 것 같은데?
흰색으로 통일? 아, 파랑파랑?
예, 여기가 분홍이니까.
가운데다 이렇게 넣는 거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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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러진다 쓰러진다 쓰러진다. 야, 이거 이거 좋네. 이게 이거 이거 봐.
미니 캔버스. 오!
이거네.
어때?
좋네.
요호호!
이거네 이거.
어때?
리허설 한번 해봐. 너, 너, 지 어디 있을 거야? 어, 잘 나와, 잘 나와. 자, 이렇게 한다 쳐.
아, 아. 로키의
진짜 웃기다.
큰 삼촌. 큰 삼.
오빠 이렇게 들고 있고 내가 이제 터트리는 거야. 앉아서 터트려? 하나 터트려봐.
오, 무서운데?
빨리 와!
어.
빨리 와. 네.
오, 오. 나 그냥 초대 안 했어. 주문은 좀 그래서.
다 찍고 있어.
어, 관계가 우량한데?
웃기다.
온 가족이
엄청 웃겨.
유튜버가 된 것 같아.
찍었어 이렇게?
어.
뷰가 되게 좋다.
제 댓글 뭐라 나와 있어?
시작해요? 시작하자. 자, 안녕하세요. 로키의 성별 공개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<laughs> 저는 <laughs> 오늘 사회를 맡은 여기 경주 누나의 동생 염경호입니다. 그리고 여기 로, 로키의 예비 엄마 아빠 두 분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로키 아빠가 될 사람이고요. 너무 설레네요. <laughs>
로키 엄마가 될 예정인 염경주입니다. 떨립니다.
그리고 이 자리를 지구 반대편 한국에서 영상통화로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요. 이제부터 한 분씩 소개 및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로키의 예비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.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로키의 성별이 무엇일 것 같나요?
경주 닮은 이쁜 딸 낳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경주 닮은 예쁜 딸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.
오.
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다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다음은 로키의 예비 고모분 모시겠습니다.
저는 아들일 거라고 예상됩니다.
혹시 이유는 무엇인가요?
어, 뭔가 느낌이 아들일 것 같아요. <laughs>
어, 아들 무슨, 무슨, 무슨 느낌이냐고 궁금해하십니다.
무슨 느낌이요? 어, 그 느낌이.
자, 그러면 이제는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 모셔보겠습니다. 로키가 어떤 성별일 것 같나요?
소리 좀 켜.
저는 딸일 것 같습니다.
이유는 무엇인가요?
그는요, 제가 대목을 꿨어요. <laughs> 예쁜 반지를 제가 끼를 꿈을 꿨습니다.
아, 예쁜 반지를 꾸는, 끼는 꿈을 꾸셨다고 합니다. 왜 할아버지께서는 어떤 성별 예상하시나요?
나는 꿈을 안 꿨는데 외할머니를 믿습니다.
큰 외삼촌이 되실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정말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습니다.
<laughs> 로키의 성별 한번 예상해 보시겠어요?
저는 딸일 것 같습니다.
이유가 무엇이죠?
딸 귀엽잖아요. <laughs>
어, 로키와 잘 놀아줄 자신 있으신가요?
네.
네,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 대망의 로키의 성별을 공개하는 차례입니다.
이제 올 겁니다. 경호가 풍선을 들고 왔어요.
어...
보지마, 보지마.
이 풍선 안에 로키의 성별이 담겨 있습니다.
여기 터뜨리면 이제 안에서 분홍색이 나오면 딸이고 파란색이 나오면 아들인 겁니다.
자, 다 함께 하나, 둘, 셋을 외쳐주시면 풍선을 터뜨리겠습니다. 다 함께 외쳐주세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로키의 성별은 여자아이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로키 부모님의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.
나야.
이번에는
아니, 나야.
<laughs> 어머니 여기 있잖아.
<laughs> 로키 어머니의 소감 한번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형님은 나야. 아, 네. 눈물이 나올 것 같이 아주 기쁩니다. 이제 딸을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저는 사실 불의의 사고로 성별을 미리 알게 됐는데요. 그 이 주 동안 경주한테 숨기고 잘 버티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경주가 원하는 딸이 나와서 그래도 다행이라 해야 되나? 하여튼 잘 키워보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, 로키 부모님. 네, 한국에서의 목소리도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예, 역시 제가 꾼 꿈이 제 꿈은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 예쁘고 건강하게 잘 키우리라 믿습니다.
다음에는 아들도 하나 더 타.
아씨.
다음에는 아들도 하나 더 낳으라고 하십니다. 어. <laughs>
미스코리아를 꿈꾸며 화이팅입니다. 건강하게.
아, 엄마 힘들게 하지 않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태어났으면 그게 제 바람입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기념 촬영 한번 하고 로키의 환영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